네, 안녕하세요. 박한성입니다. 이번 던전 팔 층 어, 계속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이번 던전은 회복 없음 던전인데 선제 공격도 많고 구십구 퍼센트 그루, 그라비티도 있는 던전이라서 어, 굉장히 더러워요. 더러워. 그리고 마지막 보스 패턴도 마찬가지로 보시겠, 보시겠지만 어, 굉장히 더럽습니다. 이번 팔 층은 준비를 좀 많이 하셔야 되는 그런 던전이에요. 일단 채배수 있으면 좋겠고, 그리고 경감 배수, 경감도 있으면 좋겠, 좋겠어요. 네, 그래서 저는 주리, 어, 이, 이, 얘는, 요거는 뭐지? 이쪽 주리가 좀 더 낫겠다. 네, 이쪽 주리로 가져갈게요. 이렇게 해서 저는 이렇게 준비했고요. 음, 잠깐 리더 스킬을 보자면은 물과 목속성의 에이치피가 H, A, 물과 목속성의 에이치피와 공격력이 일 점 오 배, 그리고 물, 목 동시 공격 시 데미지 경감, 공격력 다섯 배, 이런 리더 스킬 가지고 있어요. 네, 이, 이 녀석으로 지금 팔 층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네, 시작. 시작부터 아마 선제 공격을 때리지 않나 싶어요. 시작부터. 음, 하필 물속성 흡수가 나왔네요. 이야, 하필. <laughs> 네, 더럽습니다. <laughs> 아, 참. 네, 이렇게 운이 없나? <laughs> 아, 좀 이따가 넘어가죠. 어쩔 수, 어쩔 수 있나? 야, 씨, 십 턴간 이런 패턴을 가지고 있는 친구구나. 여기서 처음으로 게임 오버 달성할 것 같네요. 운이 없어가지고. 야, 씨, 이거는 진짜 좀, 좀 너무하다. 네. 진짜로 좀 뭔가 너무하다 싶네요. 내가 이렇게 운이 없는 사람이었나. 아니, 이걸 어떻게 팔 턴 동안 버틴대? 버티고서 다음 층 괜찮, 괜, 괜찮긴 하나? 아, 참.
아, 목속을 지웠어. 데미지 경감도 못 받게. 적어도 그럼 여기서 뒷구는 터져줘야, 그래야 좀 양심이 있는 그런 목속성 드롭 버프도 있는데 뒷구가 안 터져주네요. 네. <laughs> 아, 또 거기다 또 지웠어. 샤, 더러워 더러워. 내가 여기서 이런 식으로 죽을 줄은 그 상상도 하지 못했는데, 어, 굉장히 충격적이네요. 솔직히 말해서. 안 죽었으면 좋겠다. 또 지웠네. 아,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어. 제발. 아니, 회복 없음 던전이면서 말이나 되는 얘기입니까 이게? 조금 이따 죽기 바로 전에 회복 스킬 가-, 준비해서 가져온 거 사용해보고, 음, 경감은 터졌네요. 시간은 조금 더 벌 수 있겠다. 참, 너무해 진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조금만 더 버티자. 조금만 더. 아, 이번에 못 버틸 것 같네요. 이번에는 못 버티니까 준비한 스킬 사용해서, 어? 아, 계승 확인 안 했다. 이번에 죽었다. 얘라도 사용해야겠다. 어, 계승도, 계승 스킬도 확인 안 하고 이런 초보자적인 실수 죽어 마땅합니다. 게임 오버 당해 마땅합니다. 게임 오버 당해야 돼, 나 같은 놈은. 네, 게임 오버 당하라고 이렇게 또 <laughs> 뭐니 목속을 지워주는 우리 친절한 드래곤씨. 네. <laughs> 아, 네. 처음으로 게임 오버 기록하고요. <laughs> 아, 참 더럽죠? <laughs> 네, 더럽다는 거를, 더럽다는 거를 몸소 보여줬어요. 네, 다시 바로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같은 파티로.
이번에는 누구 나올까? 목속. 아니, 어떻게 이럴 수 있죠? 아마 내가 알기로는 불, 물, 풀, 빛, 암속성 다섯 개 전부 다, 다 나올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두 번 들어와서 두 번 다 흡수 당하는 속성으로 들어왔어. 아, 정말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아, 네. 상심하지 않고 이, 계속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어, 스킬 사용 타이밍 잘 잡아서 한번 최대한 클리어 할 수 있는 방향으로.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죽어 좀 죽어 나쁜 놈아. 데미지 뭐야? 겁나 세. 하지마, 죽어. 죽어줘 이걸로. 네, 그럴 리 없죠. 아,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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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쁜 놈아. 네, 다음. 아, 혹시 사, 혹시 사나 했다. 그래. 아, 그래. 다음, 다음 걸로 너, 그냥 바로 다음 도전 해보겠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럴 수 있지? 네, 바로 도전하고요. 이번에는 좀 제발. 야! 이런 나쁜 놈이 있나? 이런, 이런, 이런. 응? 자, 참, 정말. 정말이지, 정말. 야. 누구 스킬 일 턴 줄일 수 있네. 예, 예. 그치. 그리고 요거 써서 구속으로 한번 못 잡겠네. 아, 하필 물, 아, 기분 나빠. 네, 상심하지 않고 최대한 노력해서 해보겠습니다. 네. 그게, 그게 내, 내, 내가 가장 잘하는 게 상심 안 하는 거니까 제발 죽어줘.
네. 법석 사용 안하고 다음에 어, 어, 내일, 내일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나는 스태미너에, 나는 과금을 안 해서 스태미너에 법석 쓰기가 너무 무서워요. 네, 다음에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봐주, 아, 이거 업로드 해야 될까?